예. 진행 내역이 저장되었습니다. 정말 날씨가 밝네요. 소스의 여왕 하는 날이다. 아티초크 소스입니다. 내일의 날씨? 내일은 아주 화창한 날이 될 겁니다. 짜잔! Very very strawberry! Very very cranberry! 마지막 베리구나. 고마웠다, 베리들아. 너희 덕분에 진짜 큰 성장을 했다. 시청자분들도 베리들한테 인사하세요. 안녕, 베리들아. 이번엔 얼마를 벌까요? 사백 개. 아, 꼬꼬에 나와줘. 아, 꼬꼬도 한번 눌러줘야겠다. 여러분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, 형님들. 네, 이 스타듀밸리 영상 여러분 처음에 내가 어떻게 플레이했는지, 와, 올해 일 년 만에 어떻게 이렇게 성장했냐 하시는 분들 처음에 어떻게 성장한지 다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네, 봄 영상들 다 올라갔고 이제 여름 영상들 다 올라갈 거고요. 오늘 아마 좀 영상 좀 많이 올라갈 거예요, 여러분. 좀 근데 길어요. 네, 제가 편집 거의 안 하고 잘라서만 올리는 거라서 여러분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근데 스타듀밸리는 편집하면 좀, 네, 다시 보기도 지우고 있는데 좀 그러실까봐 일단 다 올리고 있는데 영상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벌써 스무 개 넘게 올라왔거든요. <coughs> 일단 여러분들이 한번 제가 어떻게 성, 저, 제가 초보지만 어떻게 성장했는지 보시려면 네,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자, 베리 삼백팔십사 개가 나왔고요. 일반 베리, 그리고 금베리 백십구 개, 은베리 백십삼 개가 나왔네요. 둘 다 팝니다. 이거는 둘 다 팔고. 자, 말 타고 오늘 마지막 날이다. 양조통 좀만 더. 베리 천칠백 개 정도. 이 정도는 겨울은 나겠지? 겨울은 날 거야. 천칠백 개. 베리 천칠백 개 팔면 얼마일까, 형들? 아, 다 팔아버리고 싶다. 그럼 삼십만 원 될 것 같은데, 형들. 딱 백만 원 뭔가 채우고 딱 겨울 넘어가고 싶은데. 어? 뭔가 백만 원 딱 채우고 겨울 딱 넘어가면 뭔가 간지일 것 같은데. 에바겠지? 저거만 팔아도 돈 엄청나게 될 텐데. 낫으로 풀 좀 베자고? 낫은 업글하면 뭐가 좋아? 낫은? 범위가 넓어지나? 뭐 스킬에서 막 불 지를 수 있나? 막 불낫으로 바뀌어가지고? 낫은 뭐 업글할 이유가 <laughs> 없으니까. 사운드 디엘씨도 사셨나요? 아니요, 전 그냥 만 육천 원 주고 샀는데. 나무도 많이 모아놨고요. 좀 하다. 일단 오늘은 형들 오늘 할 거, 자, 폭탄을 서른다섯 개인데 폭탄 보통 몇 개 들고 갑니까? 거기 가실 때? 여러분 해골 그 사막 던전 가실 때 이리디움 캐시는 분들 몇 개 정도 들고 가세요? 아, 낫은 업글이 안 돼요? 낫은 업글이 안 된대요. 이백 개? 폭탄 이백 개? 이백 개? 미쳤는데 이백 개는? 사백이십 층을 갔어요? 그럼, 그럼 있어? 사백이십 층이?
아, 진짜요? 대박이네. 사백십 층. 그 몇 년 차인데 사백십 층이나 갔대? 나도 이번 겨울에 사백십 층 도전, 형들? 그분 돌만 삼만 이천 개 들고 갔다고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돌만 삼만 이천 개 들고 갔다고? 거기 들어가면 뭐가 나오는데? 야, 그 사백십 층까지 들어가면 뭐가 나와? 뭐 나오냐? 와, 거의 북한 아오지 탄광급 노동량이라고? 뭐가? 그분이? 내가? 뭔 소리야. 나는 설계를 딱 한 다음에 했을 뿐이야. 아이고, 기모띠하구만. 여섯 개? 몇 개야? 씨. 아이고야. 아이고야, 돈 들어오는 소리 들린다. 어디 돈 들어오는 소리 안 들리십니까, 형님들? 뭐야? 아, 위에구나. 야, 양주도 재밌다, 이거. 뭔가 돈 불리는 맛이 있네. 진짜 한 좀 굴리면 재밌겠는데? 한 많이는 안, 안 굴리고 진짜 굴 안 치고 나중에 되면 한 오백 개에서 천 개만 한번 돌려보고 싶다. 농장 싹 다 한 다음에 진짜. 저거 오백 개, 천 개는 오반 가고 오백 개 정도 막 이, 삼 년 차 되면 될 것 같거든? 되겠지. 형들이 봐도 이, 삼 년 차 되면 송짐 존나 뽑아내면서 될 것 같은데? 오백 개? 오백 개. 이 년 차이도 가능할걸? 이 년 차이 나도 가능할 것 같아. 야, 나는 내가 무섭다니까? 형들. 내 이 년 차가 다른 사람들 사 년 차가 돼 있을 것 같아. 어? 인정? 아, 진심으로. 어? 잘했다. 사 년 차는 아니라고? 어, 사 년 차는 좀 에바다. 인정. 삼 년 차는 넘을 듯, 솔직히. 아, 시간 너무 버렸는데?
안녕하세요. 안녕 꼬맹이. 너한테 말 막 걸어줄 시간이 없어. 정어리 <gasps> 일, 이 등계 오천 원? 아, 너무 비싼데 오천 원. 참나무 수지 형들 이거는 콜? 사백오십 원? 바로 사야지. 일 등 쿨러가 일만인데 그걸 왜 사냐고? 당연히 이거 사야지. 쿨러가 일만인데 오천 원에 사가지고 배터리랑 금게 있으니까 무조건 쿨러가 한 개 나오잖아요. 무조건 나오잖아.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? 정어리는 이미 끝내놨지. 정어리 사자. 돈도 많다. 씨. 야, 돈 존나 많아. 다 사. 씨. 쿨러는 안 사고 이건 사고. 왜냐면 쿨러는 만 원은 좀 일반 것 같아서 오천 원은 근데 투자할만해. 오천 원 있으면 나 다른 재료 다 있으니까 오천 원에 산 거나 다름없잖아. 어, 쿨러 만 원은 아닌 것 같아서 오천 원은 뭔가 싸잖아. 똑같은 물건 오천 원에 산 느낌? 미안, 아직도 인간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. 그래도 내 상점은 열려있어. 박진아에게. 열 개밖에 못 사네. 하수구 마을에서도 들어갈 수 있어?
금 캐러 가야 돼. 일단 이리듐 존나 많이 구해서 뭐 하세요? 작가 형들, 아, 번들 다 체크 한번 해보자. 자, 멜론 다섯 개 못했고, 호박, 자, 이 년차 여, 여름에, 이 년차 봄에 설탕 당근 다섯 개, 멜론 여름 끝내고 컴플리트, 장인 번들, 꿀, 젤리 뭐 이런 거는 뭐 나무 심으면 될 것 같고, 동물 번들 동물 키워야 될 것 같고, 큰 달걀 두 개, 겨울 채집 번들 완성. 다리 재건축, 다리가 어디 쪽이지? 낚시 번들. 어, 자기야! 어디가? 오늘 저녁에 뭐라지? 꺼져. 나 여자친구 만나러 가야 돼. 어디 갔어, 이년이? 이년 어디 갔어? 이분 밥 먹고 이것만 하네. 저 얼마 안 했는데? 이거. 아, 나 뭐 할라 했지? 금괴, 금괴, 금괴 캐야 돼. 그치, 형들, 금괴. 지금 뭐 할 수 있는 거 없지? 하, 내일 겨울이다. 뭔가 긴장되는데 금, 겨울이라니까? 네, 특수합의는 있는 거예요. 그건 예전에 샀어요. 안녕하세요. 수고하세요. 쿨거래 감사. 감사.
금이 안 보인다. 금 멸종. 아우! 보라버섯. 십구 층 한번 뚫었는데 진짜 딱 겨울 가기 전에 딱 그 뭐냐 무지개 그거 딱 나오면 진짜 개꿀인데. 아, 진심. 무지개 뜨면 무기를 얻을 수 있대요. 좋은 무기를. 갤럭시 소드. 이거 고전 게임인가요? 최신 게임인가요? 리얼 핵 최신. 핵 최신 게임. 이거 삼월달에 나오지 않았어? 아싸, 폭탄. 자, 보라색 버섯 먹고. 아, 에너지가, 에너지를 빨리 써버려야 되는데, 이게. 이제는 에너지가 남아 돌아. 피 채우는 것 때문에. 뭐야, 이 새끼. 복숭아. 복숭아 자식.
화면 채창을 에너지바 위로 옮기는 게 어때요? 아이템 어떤 거 뭔지 궁금해서 나오고 있는데? 아이템 뭔 거? 제가 일부러 나오게 만들었는데? 저기 두면 너무 불편할 것 같아요. 두 개가 뜨면 안 보이겠구나. 그래서 천천히 나와요. 기다리다 보면. 아, 또 안 떴네. 아, 또 안 떴어. 또 안 떴어. 또 안 떴어. 또 안 떴다고! 또 안 떴다고! 백십구 층에서 나온다며! 왜 안 나와, 이씨. 오케이. 철도 지금 필요하죠. 큰일이다. 겨울이다. 아, 겨울이다. 어, 돌 개꿀. 아, 나는 근데 지금 여기로 온 이유가 금캐로 온 거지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. 금캐로 온 거예요. 금캐로. 나오면 좋은 거고 안 나오면 뭐 아쉬운 거고. 금을 캐러 왔기 때문에.
자수정 에비게일이 좋아하는 거. 자, 내려가 봅시다. 시간이 없습니다. 열한 시입니다. 어, 촛불도 이거 캘 수 있구나. 겁나 웃기네. 나 몰랐네. 여기 있는 촛불을 그냥 뗄 수 있네. 아이고, 또 없다, 또 없어. 그게 뭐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지만 겨울에는 그치, 겨울에는 일단 그거 준비를 해야지. 농사 준비해야지 겨울에. 자, 버스 정류장. 자, 필요한 거 넣어두고. 야, 이리든 게 두 개다. 금강석 열 칠십일 개. 폭탄 제조 열여섯 개. 폭탄 오십일 개 장전! 날 잡아 템 정리해야겠다. 진짜 더럽다. 와, 최악이다. 진짜 더러워. 수액 팔백 개. 씨앗.
구리 해두고, 철 넣고, 철 넣고. 됐지? 오케이. 남막대기. 어, 창고 정리 좀 해줄게. 나도 필요성을 느끼고 있어. 근데 지금은 창고 정리하는 시간보다 이제 빨리 파밍을 해야 되니까 파밍한다고 정신 없어서 그런 거지 뭐. 나도 안 걸려. 나 정리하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. 근데 우선순위가 있으니까 우선순위대로 하는 거지 뭐. 자, 수지. 자, 여기서 수액 채취기 뽑고 진흙 한 개, 동기 한 개, 철기 한 개 뽑아놓고 나무 삼십 개 뽑아 제작, 양자통 한 개. 시간이 없다. 아이씨. 저 수지도 확인했어야 되는데 잘하는지. 왜 두 개를 찾아? 공략 보면 결혼하면 하루 한 번 배우자가 농장일 도와준다고 나와있던데 그건 뭐냐고요? 그거는 물 뿌리는 거 도와줄 거예요. 근데 저는 이미 자동화를 다 시켜놔서 상관없어요. 겨울입니다. 자, 형님들 겨울로 넘어갑니다. 자, 겨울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, 자, 우리 시청자분들 추천 한 번씩. 오늘 추천 달라면 한마디도 안 했거든? 아, 너무했다 진짜. 나 방송 어제 새벽에도 몇 시간 하고 지금, 어? 지금 몇 시간째인데 지금 이거밖에 안 눌러줬어. 자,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, 형님들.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, 여러분. 네, 우리 아프리카를 보시는 분들도 유튜브, 유튜브에 영상 다 올라오고 있으니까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 컴퓨터 살 때는 피씨 플러스. 여러분 컴퓨터는 역시 피씨 플러스죠? 네, 피씨 플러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네, 저렴한 가격대에 컴퓨터들 진짜 많이 팔고 있으니까 정말 피씨 플러스. 저도 피씨 플러스에서 컴퓨터 세 대 샀습니다. 세 대. 많은 이용 부탁드려요.
갑시다. 전투 슬라임 인큐베이터 생겼고요. 전투 팔 레벨이 됐습니다. 체력 오가 올랐고 폭발탄을 제조할 수 있습니다. 자, 농사로 사만 오천 원을 벌었습니다. 크랜베리로.